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무려 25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고전 논어인데요. 이 오래된 책에서 오늘날 우리의 고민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뭐랄까, 우리 내면을 투명하게 비춰주는 거울 같은 이야기죠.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다들 이게 현실이야 하면서 적당히 타협하고 넘어가는데 나만 혼자 바보처럼 원칙을 지키고 있는 것 같아서 이게 맞나 싶고 어떨 땐 좀 부끄럽기까지 한 그런 순간이요. 요즘엔 이런 감정을 도덕적 피로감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자, 그럼 이 고민의 실마리를 찾아서 우리 함께 시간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목적지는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 어느 조용한 정원입니다. 거기서 위대한 철학자 공자와 그의 제자 원헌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거든요. 놀랍게도 바로 거기서 우리의 이 고민이 시작되고 있었던 거죠.
대화는 정말 단순한 질문 하나로 시작돼요. 제자인 원헌이 이렇게 묻습니다. 스승님, 부끄러움이란 게 대체 뭡니까? 바로 이 한마디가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주제, 부끄러움에 대한 이야기의 문을 활짝 여는 겁니다.
공자의 대답은 와, 정말 깊이가 있습니다. 나라의 올바른 길이 사라졌는데 그때 벼슬자리에 앉아 녹을 받는 것, 그게 바로 부끄러운 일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공자에게 부끄러움이라는 건 그냥 뭐 개인적으로 창피하고 이런 감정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세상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과연 떳떳한지를 재는 아주 중요한 양심의 저울이었던 셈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공자한테 부끄러움은 막 피하고 싶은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었던 겁니다. 오히려 마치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고 했던 것처럼 지금 내 행동이 이 시대의 정의에 맞는 걸까? 하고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내면의 나침반 같은 거였어요.
그런데 제자 원헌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한 발 더 파고들어요. 되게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거든요. 스승님, 그러면요, 그냥 딱 몇 가지 나쁜 행동들만 안 하면 그걸로 인하다, 즉 어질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라고 묻는 거죠. 꼭 무슨 도덕점수 체크리스트라도 만들려는 사람처럼요.
원헌이 말한 그 나쁜 행동 네 가지가 바로 이거예요. 첫째, 어떻게든 이기려는 마음. 둘째, 잘난 척하는 마음. 셋째, 남 탓하고 원망하는 마음. 마지막으로 끝없는 욕심. 정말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마음들이죠.
자, 그럼 이 네 가지만 잘 컨트롤하면 우리는 정말 완벽하게 어진 사람이 될 수 있는 걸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대화가 아주 흥미로운 방향으로 확 꺾입니다. 공자의 대답이 정말 예상 밖이었거든요. 뭐라고 했냐면, 그거 참 어려운 일이긴 한데 그게 바로 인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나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요. 아니, 나쁜 짓 안 하는 게 왜 인이 아니라는 걸까요? 이 대답 때문에 이야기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공자는요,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마라 같은 그런 행동 목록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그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차원의 문제, 바로 한 사람의 존재가 가진 깊이 그 자체였던 거죠.
그러니까 공자가 말하는 인이라는 건 그냥 지켜야 할 규칙 리스트가 아니에요. 그건 우리 인간 존재의 의미와 깊이를 부여하는 어떤 궁극적인 이상 같은 겁니다. 비유하자면 우리가 결코 손으로 만질 수는 없지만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서 방향을 알려주는 저 하늘의 북극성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 2500년 전의 철학을 지금 여기 우리 시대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요즘 인공지능 AI 정말 대단하잖아요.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해서 윤리적인 판단까지 내린다고 하죠. 하지만 AI가 절대 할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예요. 옳고 그름 사이에서 괴로워하고 자신의 잘못에 얼굴 붉히는 바로 이 능력이야말로 어쩌면 인간과 기계를 나누는 마지막 경계선이 아닐까요?
이런 철학적인 고민이 그냥 옛날 이야기 같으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있었던 짧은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 합니다.
서울에 있는 한 대학교 연구실이에요. 한 학생이 교수님께 자신의 고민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습니다. 그런데 그 고민이 놀랍게도 2500년 전 원헌의 질문, 그리고 우리가 오늘 맨 처음 던졌던 그 질문과 똑같아요. 교수님, 다들 타협하며 사는데 저 혼자 정의를 지키려는 게 너무 초라하고 심지어 부끄럽게 느껴져요. 바로 이거였죠.
그 말을 들은 교수님이 부드럽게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네가 느끼는 그 부끄러움이야말로 자네가 아직 사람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네. 와, 정말 멋진 대답 아닌가요? 그 부끄러움을 탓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게 바로 너의 인간다움을 증명하는 거라고, 긍정적인 신호라고 말해준 거예요.
이 짧은 이야기는 우리에게 정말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인이라는 건 저 멀리 있는 완벽한 목표 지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길을 잃고 헤매면서 아, 내가 부끄럽다고 느끼는 바로 그 어두운 순간에도 우리 마음속에서 꺼지지 않고 희미하게 빛나고 있는 등불 같은 거라는 거죠.
우리가 평생 지키고 가꿔나가야 할 우리 내면의 빛, 바로 그겁니다.
결국 공자가 우리에게 요구한 건 완벽한 인간이 되라는 게 아니었어요. 그저 아무리 세상이 혼란스러워도 부끄러움을 아는 그 마음만큼은 제발 잃지 말아달라고 그거 하나 당부했던 겁니다. 자, 이제 2500년 전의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돌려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길이 잘 보이지 않는 이 세상에서 지금 여러분을 여전히 부끄럽게 만드는 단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인가요?